지긋지긋한 이제 광고 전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제 차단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볼까 하는데요. 전화 버튼을 이제 누르시고 여기 이제 점 3개가 있잖아요. 점 3개 누른 상태에서 설정, 그 다음에 수신 차단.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적용 기준 입력한 번호와 일치할 때, 이렇게 하면은 안 되니까 이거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입력한 번호로 시작할 때, 입력한 번호로 시작할 때 070 추가. 그러면은 070으로 시작하는 번호는 절대 안 와요. 그 다음에 02 추가. 그리고 해외 전화 막 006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도 이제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입력한 번호로 시작할 때. 그러면 제가 이제 070하고 02를 이제 추가를 했잖아요. 앞으로 이제 전화 오는 일이 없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